네, 바쁘신 와중에 신랑 신부 결혼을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의 가족을 대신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식 사회를 맡은 이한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예식 시작하기에 앞서서 다 같이 큰 박수 한 번만 쳐볼까요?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식이 신랑 신부에게 있어서는 일생일대 정말 중요한 날이니만큼 지금처럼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인 예식의 시작에 앞서서 신부 동생분께서 오늘 신랑 신부를 위한 소개 영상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모두 앞쪽에 스크린 주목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근데 저 뒤에 누구지? 오빠다. 오빠!
자, 모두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보셨듯 신부를 볼 때 눈빛부터 다른 남자. 오랜 연애 기간 동안 다정한 표현과 세심함으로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첫 예를 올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께서는 서로의 눈을 한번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연애했던 시간들을 천천히 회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만난 지 10일째 되는 날이며 우리의 결혼 기념일입니다. 함께한 모든 날들과 앞으로 함께할 모든 날들을 기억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서로 맞절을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께서는 참석해주신 하객 및 내빈 여러분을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사람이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사랑의 서약이 있겠습니다. 마이크와 서약서를 신랑 신부님께 전달해 주시고요. 준비가 되시면 신랑 신부님 천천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삶과 애원이 영원히 함께할 것을 맹세했습니다. 자, 이제 맹세와 서약의 징표로 예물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께서는 다시 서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교환한 반지는 30년 전 신랑 부모님께서 하셨던 결혼 반지랑 같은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더 의미가 있는 반지라고 생각됩니다. 그 반지를 교환하도록 할게요. 먼저 신랑께서 전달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이어서 신부께서도 진실된 마음을 담아서 전달해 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께서는 참석해주신 하객 및 내빈 여러분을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 성혼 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과 신부는 부모님과 여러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기쁨과 어려움을 함께하는 부부가 되기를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로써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두 사람은 부부입니다. 자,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에게 덕담 말씀을 전해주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신랑 신부님께서는 단상 쪽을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 아버님께서 두 사람에게 소중한 말씀 전해주실게요. 아버님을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양가 혼주님께 감사의 인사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혼주님께 인사드리러 가볼게요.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당신께서 주신 사랑과 가르침을 잊지 않고 마음은 늘 함께하겠습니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혼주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와중에 저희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항상 행복하고 성실하게 살며 모범적인 가정을 이루는 것이 여러분의 축복에 보답하는 길이라 생각됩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자, 이렇게 신랑 신부가 양가 혼주님과 참석해주신 하객 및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마치고 이제 오늘의 마지막 순서인 행진의 순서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참석해주신 하객 및 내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의 진정한 부부로서의 첫걸음인 행진을 위해서 모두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기립박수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영웅은 태양처럼 세상을 밝히는 자가 아니라 등불처럼 가정을 비추는 자다. 오늘 신랑 신부가 가정의 등불이 되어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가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